이번 시간에는 천재교과서 134쪽 예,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이 나오죠. 이제 뭐 평행 수직 나오고, 자, 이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것은 기울기 이렇게 직선이 평행한 거죠. 뭡니까? 기울기가 같다. 예, 이거 m과 m'의 값이 같다 이 말이에요. 수직일 때는 뭐였죠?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했었고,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은 a제곱 더하기 b제곱, a 곱하기 x1, b 곱하기 y1 더하기 c의 절대값. 이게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이고, 우리가 그러면 점과 점 거리 공식, 점과 직선 배웠고, 직선과 직선은 바로 구할 수는 없지만 직선 중에 하나의 어떤 절편이라든지 이런 점을 하나 찾아가지고 점과 직선으로 연결하면 되는 거죠. 그럼 이 점을 지나면서 이거에 평행하다 했으니까 이거랑 평행한 직선은 기울기를 확보한 거죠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b, y절편 모르니까 이거 대입하면 되겠네. y에 마이너스 1 넣고 x 2 넣어서 b 값 찾으면 3이 되죠. 이렇게 해서 플러스 3 써주시면 2번에 1번 답이 될 거고, 자, 2번 수직이랬으니까 이거랑 기울기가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5분의 1이 되겠네. 그럼 y는 마이너스 5분의 1x 플러스 b 하고 역시 2,0 넣어서 b는 5분의 2다 해서 예, 식 만들어주면 답은 이렇게 답이 만들어지겠네요. 간단하다. 4번으로 가볼까? 아, 3번으로 가볼까? 자, 거리를 구하는 건 뭐였더라? 1번. 아이고, 이상하네. 3번은 이거지. 루트 이거 제곱 다 이거 제곱 3, 3은 9, 4, 루트 13 분의 절대값 3 곱하기 이거, 이거 곱하기 이거, 그 다음에 이거, 이거잖아. 그럼 얼마? 루트 13분의 1이니까 13분의 루트 13 유리화해서 답 적으면 3분의 1번. 자, 2번 답은 이거 제곱 다 이거 제곱 루트 5분의 2 곱하기 0, 2 곱하기 0, 5 이렇게 되네. 계산하면 루트 5. 예, 이렇게 되겠네요. 예, 쑥쑥. 4번. 두 직선이 자 평행하려면 우리 기울기 어떻게 한다고? 마이너스 붙이고 이거분의 이거 3분의 1. 자, 기울기 마이너스 붙이고 이거분의 이거 2분의 a. 두 개가 같으면 된다. 그러면 a는 얼마? 예, 얼마가 되면 되죠? 쫙쫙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면 평행하겠다 이 말이죠. 그 다음에 2번은 요 위에 했던 이거 두 개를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라는 거잖아. 그럼 a는 얼마? 6이 되겠네. 자, 5번. 5번 문제는 이제 수직 이등분선 이 점 AB, AB의 이 AB입니다. 이거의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이렇게 예, 이 직선의 이름이 이거다 이 말이네. 예. 그러면 일단 이거 직선의 기울기랑 이거 직선의 기울기 곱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1이잖아. 그러면 AB의 기울기는 4가 되어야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죠. 그럼 AB 기울기 구해볼까? A 빼기 3분의 B 빼기 5는 4. 그러면 정리하시면 이렇게 식이 한 개가 나와요. 나중에 좀 이쁘게 정리하기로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중점을 지잖아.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어떤 게 이 직선이 AB의 중점을 이 직선이 지나니까 AB의 중점은 이거랑 이거거든. 이게 여기 지나는 거 대입해볼까? X에다가 이거 놓고 더하기 4 곱하기 Y 빼기 6은 0이다 하면, 자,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여기서 계산하기 편하게 20 곱하자. 20 곱하면 이거 없어지면서 이렇게 되고, 2 곱하면 이거 4가 되잖아. 4b 더하기 4, 5, 20 빼기 20 곱한 거 자기가 알아서 좀 정리해 보시고, 그럼 a 더하기 4b는 23에서 12 뺀 거니까 11이잖아. 넘어가면 마이너스 11 이렇게 되고, 얘는 지금 4a 빼기 b는 7이 되네. 그럼 숫자를 조금 맞출까? 여기다 40 곱할까요? 4a 더하기 16b는 여기 곱하면 마이너스 44 되니까 요거 두 개를 빼면 17b는 마이너스 51, b는 마이너스 3 되겠네. 예, b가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 대입하니까 a는 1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그 다음 문제 6번. 6번은 이렇게 직선 도로에서 점 P가 있는데 다리를 만들 건데 다리 길이를 최소로 한다. 즉 길이가 제일 짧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 이렇게 돼야 되겠네. 이렇게. 예, 수직거리, 최단거리. 그래서 AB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. 이게 지금 A는 0,3이고 B는 4,0이잖아. 기울기 구해볼까? 0 빼기 4분의 3 빼기 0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이 나왔죠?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네. Y절편이 3이니까. 이거를 조금 우리가 이제 40 곱해가지고 3입니까? 예, 이렇게 한 다음에 자, 적으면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? 3x 더하기 4y 빼기 12는 0 이렇게 예, 직선의 방정식 찾았고, 그 다음에 이제 자, 점 P의 좌표가 얼마예요? 5,4잖아. 5,4. 자, 이 점과 직선의 거리공식 쓰면 되죠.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25 되니까 루트 25. 그 5잖아. 5인데 3 곱하기 5, 15. 4 곱하기 4, 16. 빼기 12네. 5분의 31에서 12 뺀 거니까 9 되겠네. 5분의, 19 되겠네. 19. 5분의 19 하고 단위 쓰시고 킬로미터 이렇게 되겠습니다.